열여섯 살의 나이에 스타들렌에서 데뷔전을 치른 이후 이십이 년 공오 년생의 어린 스트라이커를 영입한 바이에른 뮌헨, 그리고 이번 시즌 리그 열한 경기를 출전하며 점점 성장세를 기록 중인 앳된 모습의 공오 년생 마티스 텔. 못쓸 정도였던 이십이 챔스 이후 현역 미패와 함께 정말 오랜만에 등장했다. 피지컬도 준수하고 약발도 일단 대충 합격점에 어린 나이 감안해도 생각보다 잘 빠진 스탯을 보여주는데 운 좋게 칠카로 구해 투톱으로 박아본 마티스 텔, 과연 성능은 어떨까? 칠카라 그런지 민벨이나 드리블 스탯은 상당히 잘 뽑혀서 그런가? 준수한 피지컬에 비해 체감은 꽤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준다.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엄청 쫄깃한 느낌도 아닌 딱 중간 정도의 무난한 드리블과 체감을 보여주는 이십삼 엔지 마티스 텔. 이 정도면 드리블 치기에도 아주 괜찮은 수준이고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체감을 보여줬다. 그리고 스탯 값어치 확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텔 동생의 퍼터를 이용한 순간적인 돌파력. 칠카 정도 달아주니 공간으로 치고 들어가는 스피드에 아주 날렵하고 민첩한 폼을 보여주는 마티스 텔. 그리고 풀케미 칠카 기준 몸싸움만 백이십사까지 찍어주지만 무작정 뚫고 들어가는 모습을 기대하기엔 살짝 아쉬웠다. 그래도 준수한 체형에 나름 높은 밸런스 스탯으로 속도를 살려 버텨주는 경합싸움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비벼주는 마티스 텔. 그리고 나이에 비해 작지 않은 백팔십 대의 신장으로 전체적인 헤더 부분은 그냥 무난한 모습을 보여줬다. 그래도 이 선에서 개같이 뛰어오면서 가끔은 맛있게 받아먹어주는 마티스 텔. 그리고 양발까지 말한 건 너무 양심이 없다만 어쨌든 무난한 약발살을 부여받은 뮌헨의 스트라이커. 하지만 골결 스탯이 워낙에 괜찮다 보니 생각보다 왼발의 슈팅각도 괜찮게 득점해주시는 마티스 텔. 퍼터 한 방으로 시원하게 치고 달려주면서 스무스하게 왼발 땅볼 슛으로 마무리. 대체로 박스 안 결정력은 만족스러웠던 느낌이었다. 물론 칠카라지만 내방급에 미친 슈팅력에 비비는 건 살짝 노양심. 하지만 약발로도 깔끔하게 감아주는 제트디의 궤적이나 먼 거리에서 감차로 조지는 스타일보단 오히려 아크서클 근처나 박스 안 확실한 슈팅 찬스에서 유독 빛을 보이는 텔 동생의 득점력. 그리고 가끔 공만 제대로 맞아주면 슈파워로 곤약 밀어쳐주는 텔 동생의 빠따력까지. 현역 바이에른 뮌헨 소속으로 등장한 공오 년생의 이십삼 엔지 마티스 텔. 고감 기준 스탯과 약발까지 실사용으론 상당히 괜찮았던 성능과 지금까지 쭉 써왔던 이십삼 엔지 선수들 중엔 어디 하나 크게 하자도 없었고 전체적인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느낌이었다. 고동의 주전 내반과 케인의 레벨까지 비비기엔 한참 모자라지만 가격대만 안정된다면 후반 좋거나 현역 뮌헨 스쿼드의 주전감으로도 써볼 법한 자원 이십삼 엔지 마티스 텔.